아, <clears throat> 방송이 끊겨가지고 다시 여기 한 번만 더 주고 갈게요. 이제 구아바나무, 저기 있는 구아바나무. 구아바나무에는 개미가 좀 많기 때문에 개미를 좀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I know, right? Australia getting hotter now. The climate change? That's sad, you know. Everywhere getting hotter. Not even Australia. Maybe other country also hot. Hello, guys. Center. Really? Are you living in Tasmania? That's good. It's gonna be crazy tomorrow. 내일은 진짜 엄청 더울 거예요. I'm preparing for tomorrow. Giving some water for my garden plant. This one chili. 그 다음에 this one is peanut. 이건 땅콩이에요, 땅콩, peanut.
Hello. Hello guys. Welcome to my channel. Yeah, I have my veggie. <clears throat> I have a zucchini here. This one is cherry tomato. Maybe soon. Getting bigger now. This one is Japanese mandarin. No, I'm Korean. This one is Korean zucchini. Where are you from? I need to give a lot of water today. Tomorrow is gonna be very hot. Just one second. I need to move my horse.
Oops. Oops. Phone getting water. I need to clean this one. There is spider here. So many spider, you know, living in my backyard. Uh, okay. 음, 이건 블루베리예요. This is blueberry. 이제 거의 다 줬습니다. 마지막 요거랑 포도나무, 여기랑 포도나무만 주면 돼요. 음.
딸기가 많이 열렸어요. This is strawberry. Um, maybe I'll change it to this one. Maybe no more. 이제 다 줬습니다, 물을. 여기까지만 주고. 이제 물을 다 줬습니다. Finish now. Put it back this hose and that's it. 이거는 이렇게 한번 잡아 당겼다가 보이나요, 줄이? 알아서 오는데 지금 엉켜가지고. 이게 잘 돼야 되는데. 잠깐만요. 다시 여기서 잼 걸렸어요. 이게 물을 뺀 다음에 다시 시도. 아니, 이게 왜 안 되지? 잠깐만요. 이거 음. 너무 뜨겁기 때문에 이걸 덮어줘야 됩니다. 이게 It's very hot tomorrow, so I cover this one. 음. 다 됐습니다.
지금 시간이 구 분만 더 있다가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딱 구 분만 더 방송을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음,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되게 좋죠, 날씨가. 여기 어저께 제가 작업한, 이쪽에 작업한 거예요. 라인 따라 가지고 다 잘라준 거. 이렇게 아래쪽으로 다 깔끔하게 잘렸죠. 일자로. 이쪽도 라인 깔끔하게. 이게 삼 주에 걸쳐 가지고 제가 이쪽 한 거에다 이렇게 이쪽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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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이쪽도 라인 따라 가지고 다 제가 깔끔하게 잘라줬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안녕하세요. 네, 벌써 얘기했어요, 제가. 아마 저 친구는 나간 것 같아요, 지금 보다가. 아니, 형님이라뇨. 제가요? 누구신지. 내일은 사십이 도까지 올라간다 그래가지고. 용돈이요? 무슨 용돈? 그리고 제가 더 어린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한 더 있다가 갈게요. 열두 살이요? 열두 살인데 인터넷을 어떻게 해요? 호주는 이제 열여섯 살 아래는 인터넷을 못하게 돼, 인터넷이 아니라 유튜브랑 뭐 그런 걸 못하게 돼 있습니다. 어쩌면 좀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여기 어린 분들이 자꾸 방송을 보셔가지고 아마 열두 살이면은 못 볼 거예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호주는 열여섯 살 아래는 인스타그램하고 유튜브랑 틱톡 이런 걸 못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 분들 아마 제 채널을 보지, 볼 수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가지고 좀 물을 줬어요, 가든에다가. 벌레 많죠. 근데 또 집안에는 별로 없어요. 벌레는 한국에도 많지 않나요? 여기가 많긴 많아요. 벌레가 거미랑 이런 게 많은데 괜찮습니다. 집 안에는 그래도 벌레가 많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거미가 많아요, 벌레들보다도. 거미나 바퀴벌레 같은 것들. 크죠? 근데 다행히 저는 그렇게 큰 걸 아직까지 본 적이 없어요. 바퀴벌레 빼고는 아주 큰 놈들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방송을 종료할게요. 사십 분에. 한국 분이세요? 열두 살짜리 구신님은. 오늘 다행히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내일도 좋을 텐데. 대자연을 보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아요. 이렇게 낮에는 더웠는데 밤에는 서늘해가지고 지금 바람도 좀 불고 다행히 좋습니다, 날씨가. 삼 분 뒤에 끌려고 그러는데 많이 들어오셨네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지금 여기 온도는 삼십삼 도입니다, 여러분. 현재 온도는 삼십삼 점 칠 도예요. 물 주는 거 다 끝냈고요. 잠깐 한 이 분만 더 있다가 들어갈게요. 저도 이제 여기 해가 지기 시작해가지고 보면은 해가 많이 졌어요. 잠시만요. 해가 지금 지는 거 보이나요? 저기 저희 이 층에 새가 살고 있습니다. 저 새가, 어, 항상 저기 와요. 저녁이 되면은 두 마리인데 저쪽으로 갔네요. 쟤네 집인 것 같아요. 저기 와가지고 저기 보이나요? 새가? 저기 보이죠, 위에? 제가 저쪽에서 자기네 집이어가지고 매일 밤만 되면 찾아와요. 일 분만 더 있다가 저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가 많이 졌어요. 보이죠? 해 거의 다 떨어졌어요. 저기. 한 십 분만 있으면 어두워질 거예요. 내일까지만 좀 더우면은 그 다음에 이제 괜찮아질 것 같아요. 사십 도 넘는 날은 없을 것 같습니다. 몇 주 동안은. 내일 사십이, 삼 도 찍을 것 같고 오늘도 삼십구 도까지 갔어요. 체감 온도는 한 사십 도 넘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희 가든에 좀 물 좀 주고 지금 이제 잠깐 방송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사십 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도 좀 눌러주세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종료 삼십 초 전, 이십 초 전입니다. 예, 새가 참 많아요. 지금 새 우는 소리 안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새가 많이 울어요. 지저긴다 그러죠. 그게 어떻게 보면 소음이 돼요. 근데 좋을 때도 있는데 너무 많이 막 새들이 지저귀니까 어, 이제 저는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킬게요. 안녕 여러분.